친구들 안녕! 보란 전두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전두사님은 지난주 한 주간이 고난 주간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오늘은 너무너무 중요한 이스터 썬데이. 바로 부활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전두사님도 어저께 우리 친구들을 방문해서 발걀도 주고 친구들 얼굴도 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그래서 그 지난 주에 고난 주간에는 우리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도 갖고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예수님을 닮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스터 썬데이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니까. 더 힘차게, 더 열심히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하기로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먼저 우리 예배드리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하죠? 맞아요. 우리 기도 먼저 해야 해요. 자, 두손 예쁘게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스터 썬데이, 부활주일이에요. 오늘은 어느 날보다도 정말 중요한 주일이라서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예수님께 감사하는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정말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있구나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떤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 항상 부르는 Praise the Lord 불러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부활주이니까 1, 2, 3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찬양을 불러볼 거고 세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3일 전에 돌아가신 날이 있었죠 그래서 그날을 생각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파워가 얼마나 센지 우리 파워에 대한 찬양 한번 해볼게요 파워 인더 플러 찬양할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속은 이번, 주 사, 이번 달 4월달 새로운 암송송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보고 영상을 보면 따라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everybody praise the Lord. One, two, three, four. Everybody sing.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everybody praise the Lord is power There is power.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4월 암송송 두번 한번 따라해 보고 영상을 보면서 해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내가 내 손을 이집트에 뻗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에서 이끌어낼 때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출 이집트기 7장 5절 말씀 아멘 자, 전두자님과 함께 한번더 따라해 볼게요 내가 내 손을 이집트에 뻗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에서 이끌어 낼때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출 이집트기 7장 5절 말씀. 아멘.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해볼까요? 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랑 나랑 책 87쪽을 펴볼까요? 우리 친구들, 무덤을 본 적이 있나요? 사람이 죽으면 땅에 묻게 되는데, 죽은 사람을 묻어서 놓는 곳이 바로 무덤이에요. 사람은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어서 죽은 사람은 더 이상 산 사람과 이야기할 수도 없고 다시 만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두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아요. 출발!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전두사님이 읽어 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빨리 가서 그분의 제자들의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곳에서 너희가 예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라. 자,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다. 마태복음 28장 7절 말씀. 아멘. 예수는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서 모시천으로 싼후 바위를 뚫어서 만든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모시고 큰 돌을 굴려 무덤을 닫았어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거라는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세파 사람들은 병사들에게 무덤을 잘 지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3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랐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새벽부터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어요. 그때 큰 지점이, 지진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무덤을 닫고 있던 돌을 굴리고 그 위에 앉았어요. 그런데 무덤 안을 보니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어요. 두 여인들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여러분이 찾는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갈릴리에 가셨어요. 그곳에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제자들에게 전하세요. 여인들은 너무 놀라고 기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알리려고 뛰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살아나신 예수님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셔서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셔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게 되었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해요. 자, 그럼 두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돌아가시고 3일만에 다시 부활하신 그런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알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셨지만 우리의 죄를 용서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돌아가셨대요. 하나님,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다 느끼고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소식을 세상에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릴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배웠나요? 오늘은 여기 책에 있는 그림처럼 전두사님이 미리 뒤에 부록에 있는 사진을 올려, 그림을 올렸는데, 이렇게 굳게 닫혀있던 돌 부덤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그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뒤에 있는 부록에 있는 바위 돌무덤 문을 한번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굳게 닫혀 있던 돌무덤이 다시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활짝 열린 거를 표현해 보길 바래요. 자 오늘도 말씀 잘 배웠으니까 예쁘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고 자한 잔을 슝슝슝 넘겨 볼까요? 한 장을 쇽쇽 넘기면 오늘의 크래프트가 나와요. 오늘의 크래프트의 제목은 부활절 달걀 박스예요. 과연 무엇을 만드는 걸까요? 전두사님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오늘의 만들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름을 쓸수 있는 연필이나 펜이 필요하고, 가위, 풀, 그리고, 어, 어저께 그, 에그 딜리버리를 갔었을 때 받은 플라스틱 에그나 아니면은 집에서 달걀을 삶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교재 뒷면에 있는 브로우, 옐로우 모양의 박스가 필요해요. 자, 먼저 이 박스 도안을 예쁘게 따라서 오려볼게요. 싹둑싹둑. 우리 친구들이 렇게 동그란 부분들은 조금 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해보세요. 아니면 도와달라고 부탁해도 돼요. 이렇게 오리고, 여기도 싹둑싹둑 이렇게 숙겨올려 주세요. 여기 연한 옐로우 부분들도 이렇게 풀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우려줘야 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오려주고, 이렇게 오려주고, 여기도 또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조심히 조심히 또그렇게 오려주세요. 이렇게 여지까지 딱, 라잘면내이런 박스 이런 박스 이완이완요이 돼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누구한테 이 선물을 생, 줘야 할까 고민을 해보고 그 친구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전두사님은 에릭 목사님한테 선물로 줄 거예요. 그래서 에릭이라고 적었어요. 자, 이렇게 다 적고 나면 여기에 보면 옐로우 컬러 부분이 있고 라이드 옐로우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라이트 옐로 부분은 풀을 칠하는 부분이에요. 자, 먼저 이 도안의 모양을 이렇게 좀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다 선대로 먼저 접어준 다음 풀칠을 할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 여기는 조금 동그란 모양이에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지 쉽냐면, 풀을 칠한 다음에 하는 게더 쉬워요. 여기에 보면 접은 부분과 여기 부분 붙이는 부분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먼저 여기를 풀을 칠해서, 붙이는 부분과 딱 붙여주세요. 꾹꾹꾹꾹. 떨어지지 않도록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나면, 어, 요런 원통이 되었네요. 이 원통대로 이렇게 넣어서 붙여줄게요. 동그란 부분을 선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게 어려우면 굳이 예쁘게 하지 않아도, 피트베트 해도 너무 예쁜 모양의 박스가 완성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이쪽도 꼭꼭꼭꼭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이 잘 고정이 되도록 이 라인 옐로우 부분에 도 풀칠을 해서 접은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풀칠해서 꼭꼭꼭 손을 넣어서 꼭꼭꼭꼭 눌러주면돼요 꼭꼭꼭 눌러주고, 와 그러면 이 안이 이렇게 막혀있는 박스 모양이 완성이 됐네요. 이 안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삶은 계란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 어저께 받은 플라스틱 계란 선물을 넣어도 돼요. 이 안에 쏙 넣은 다음에 이 반대 부분도 선대로 콕콕콕콕 접어주세요. 콕콕콕 접어주고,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또 여기도 마지막으로 선 모양으로 이렇게 콕콕콕콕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나면, 짜잔! 예쁜 에그박스가 완성이 됐네요. 여기 뒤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축부활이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나 이웃들에게 이 에그박스를 선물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에그 박스 잘 완성하였나요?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이 어저께 전두사님이 집에 방문해서 예쁜 에그 플라스틱 달걀 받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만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선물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이 에그 박스를 이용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주위의 사람들에게 함께 선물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너무너무 중요한 이스터 선데이 부활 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날을 잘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자, 그럼 마지막에 우리 주기도문송 부르는 거 잊지 않았죠? 함께 부르고 전도사님하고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